자, 뭐라 뭐라 지금 영어로 말하고 있죠. New game. 자, 제, 제 손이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촉수야 이거.
You can press the start button at any time if you don't want to listen to the introduction again.
어, 어 뭐야 이거? 이 화면이야 이게? 오!
First, look at the clock in front of you.
호호. 화면 만질 때마다 막 지직거린다.
It shows how much time is left before the end of your shift.
이 제 애인인 것 같고요. 이분이 제, 어, 여자친구.
On the right, you can see a board that will display instructions for your task.
어, 그리고 이게 제 모습인 것 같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크툴루 신화에 나오는 그 촉수 아저씨가 있죠.
And in the center is a button that you can press when you are ready to start your shift. Now please read the instructions and when ready, move cover from the button and press it to start.
여기 이게 난 것 같아요. 이게 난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Good luck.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지구 본을 움직이고 마우스 휠 가지고 이렇게 그 시기 이렇게 움직이고, 아, 이게 마우스 휠이 올렸다 들였다 하는 게 아니고 가까이 접근할 때 이제 마우스 휠을 쓰는구나. 이거 하고, 이 뭐야 이거 바퀴벌레가 있는데 여기? 뭐야, 뭐 바퀴벌레, 바퀴벌레야 저거?
Press the start button in the middle of the wall when ready.
네, 버튼 눌리라고 하네요. 이 버튼 말하시는 거 맞겠지? 이거, 이거 버튼이 있어요. 터치해봐. 눌려. 아, 스타트, 스타트를 해야지. 여기 스타트 버튼이 있어. 눌려봐. 눌려봐. 눌리, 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눌렸다.
Tick-tock goes the clock.
어, 시계? 시계? 아, 시계가 간다고. 시간이 간다고 지금. 여기 버튼 눌려 이거. 뭐야 이거 뭐 게이지 같은 게 나왔는데요 지금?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지구를 보호해야 되는 게임인가? 오, 기분이 나빠지고 있어. 오, 벌거 뭐야 이거? 오, 벌거지, 벌거지. 오, 벌거지, 벌거지. 쓸어버려 이거 벌거지. 벌거지. 왜 기분이 점점 나빠지고 있는데? 오, 가, 가, 가. 어, 니 뭐야 이거 대체 너. 가, 가, 가. 오, 움직여. 뭐야 이거. <laughs> 넘어져. 얘가 넘어져도 내 팔 어디 갔어? 제 팔이 맛이 갔는데. 어, 야. 가, 가, 가. 이거 일단 이거 그 시기 해야 될, 눌려야 될 것 같아 이거.
Warning, heat level dangerously low.
안 눌려지는데 근데 이거?
Hey intern, can you change this radio station? Just hit it with your lid.
눌리면은 그 식이 되는 건가? 눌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왜 이거 눌리고, 왜 애들이 기분 나빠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니 노래는 대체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Damn intern, all you had to do was adjust.
아, 스토리 있는 것 같아. 스토리 있는 것 같고 자꾸 벌거지들이 막 하늘에 떨어지네? 된 거야?
에, 이거 안 눌려지냐 이거. <laughs> 벌거지 치워버리고. 와, 저 뒤 등으로 해서 귀여운다. 아따, 근성이. 아, 이걸 스위치를 눌려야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 램프에 대야 돼 이거? 램프에 이렇게 대-, 아, 잠시만, 램프 대주니까. 아, 잠시만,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 벌거지 치우면서
Warning, heat level dangerously low.
이거를 램프 쪽에 대줘야 되는 것 같아.
Hey intern, can you change this radio?
어, 나 손 없어졌다. 손, 손! 아, 램프에 눌리는 게 스위치 같은 게 저 스위치가 아니고 저 램프 쪽에다가 이렇게 대주면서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 거네. 아, 의미가 있는 게임이었네. 이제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한번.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You can press the start button at any time if you want to listen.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게임은 어렵지 않네요. 게임은 어렵지 않아.
Tick tock goes the clock.
다 치워버리고 이거 다 치워버려. 이거 쓸데없이 이런 거. 이 사무실에 뭐가 이렇게 얹어져 있어.
New word from the nation's top scientists on the zombie virus that appeared just two weeks ago.
지저분하게. 좀비 바이러스.
They released information.
이렇게 램프 쪽에 그 스위치 같이 생긴 그 시기를 이렇게 대줘야 돼. 그러면 이 게이지가 올라가요. 이 촉수팔로 저 벌거지 치우고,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그래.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벌거지 손으로 또 치워버리고. 내 팔이 근데 가끔씩 실종이, 실종이 된다.
Today, K R L D's Chris Fox has the story.
파란색. 어, 거기 가면 안 돼요.
About thirty members of the Treasury Department.
가, 가, 가. 내가 지구를 보호해야 되는 게임이네. 벌거지로부터. 아시아.
Hey intern, can you change this radio station?
이게 시간이 다 될 때까지 이렇게 하는 건가 봐.
Just take it with your lid.
램프 쪽이 대주고 이 게이지를, 게이지가 떨어지면 안 돼. 게이지가 떨어지면 지는 거야. 아이씨. 치워버려. 파란색, 파란색. 촉수가 징그럽다고? 나중에 촉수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촉수는 이렇게 나쁜 길쭉이가 아니에요. 자, 빨간색. 아시아, 아시아. 크기가 살짝씩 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지 왜? 느낌인가? 파란색, 파란색. 이제 레벨 일만 좀 깨보자. 그 천만다행인 게 저 지구는, 지구본은 내 손으로 움직-, 어, 뭐야 이거? 오, 오, 이거 나 좀 주세요. 오, 벌거지가 떨어지네. 아, 이런 게임이구나. 괜히 건드렸다. 나 선물이라도 주는 줄 알았네 나한테. 아, 끝났었는데 씨. 오, 벌거지도 막 엄청 떨어지네.
Today, K R L D's Chris Fox has the story.
그리고 또 여기 초록색 게이지 채워주고.
어, 벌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벌, 야, 벌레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이거. 어, 됐어. <laughs> 깼다, 깼다, 깼다. 아주 재밌는 게임이죠. 점수도 있네요. 예, 점수도 있어요. 좋아요.
Your last assignments were rather stressful.
<laughs> 뭐야, 이건. 뭔가 바뀌었는데요.
Today you're given easy and relaxing task. I hope you like gardening.
뭐야, 이건. 뭐가 <laughs> 또 바뀌네. 참. 어! 어, 뭐야, 이거. 촉수, 촉수가 끼었어. 또 뭐고, 또, 그, 그것도 바뀌었어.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 분무기 같은 거 있는데? 어, 분무기 떨어졌다. 어쩌냐, 이거. 어, 벌거지. 이거, 아, 분무기 또 준다. <laughs> 아, 분무기 준다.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촉수를 가지고, 어서 오세요. 이 촉수를 가지고, 이 촉수를 가지고 이 분무개를 짚어, 아, 짚, 짚었다, 짚었다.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 생태계를 가꾸는 게임. 생태계를 가꾸는 게임으로 바뀌었어요. 지구는 지키는, 지구를 지키는 게임에서.
Go to
어? 또 떨어졌는데요. 한 개 더 주세요. 한 개 더 주세요. 어, 야, 여기 나무 떨어지고 있다. 지구를 지켜야, 아, 이거 식물을 키워야 돼, 이번엔. 근데 이거 안 짚어지냐, 왜 또. 됐다. 이렇게 촉수를 움직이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왜 뿌려야 돼요. 그럼 꽃이 나죠? 자, 이렇게 계속 식물을 잘 키워주는 게임인데, 뭐냐?
Warning. Security breach alert. All employees on floors fifty to seventy please follow the emergency protocol sixty-six.
Um, first, shut down this alarm.
뭐라고요? <laughs> 이거 무료 게임 맞아, 이거?
All right, don't panic.
어, 괜찮은데, 게임?
Just pick up the emergency device in front there. You should know what to do.
나쁘지 않아, 이거. 또 벌거지 오겠지, 저기서? 총? 저한테 왜 총을 주고 왔을까요? 방금 얘가 뭐라, 어, 뭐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너 뭐, 누가, 누가 오나봐. 누가, <laughs> 저, 저 벽이, 벽이 떨어졌는데?
오! 어? 어? 아, 귀여운 로봇이, 귀여운 로봇이 저 뭘 들고 오셨는데요, 저거.
Don't forget about the trees. You still have to keep them alive.
<laughs> 세상에. 야, 게임 quality 보소. <laughs> 게임 quality가. 영어 몰, 네, 영어 몰라. 나 영어 몰라. 알아서 해석해. 알아서 해석하세요. 나 몰라 그런 거. 그냥 하는 대로 하는 거지. 이렇게 지금 총 줬으니까 총 가지고 열심히 쏴야지. 갓게임이네. 갓게임이야. 아, 식물 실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식물이 지금 꽃이 지고 있지 않죠? 모르겠네요. 일단 쟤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
Warning, almost all trees are dead.
일본 게임인가? 식물, 식물. 어? 아니, 이거 깨고 말 거야. 나 진짜 깨고 싶다, 이거. 그래서 촉수 가지고. 야, 촉수 가지고 별거 다 하네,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들은 안 하는데 별거 다 해요, 진짜. 꽃도 지금 두 개, 두 개 남았어. 꽃. 꽃이 시들고 있구나, 지금 계속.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근데? 어, 됐다. 끝났다. 대박. 깼어, 깼어, 깼어. <laughs> 야, 야, 생각보다 이거 뭐가 있는데, 게임이. 단순히 촉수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스테이지마다 또 뭔가 하는 게 또 바뀌어. 어서오세요. 뭐야, 이거는.
Today we will do something refreshing, a business trip.
We request that everybody stays calm with the current There is a
Isn't it exciting? But first read the instructions.
뭐야, 이거.
currently on the West Coast.
홀로그램인데, 이거?
Do stay inside.
아, 마, 맞추는 거야, 조각을.
Do not go out into If any zombies happen to get into your house, shoot them in the head or remove the head from the brain.
이번에 조각을 맞추는 거네요. 예, 이렇게 짚어서, 조각들을 짚어서 예, 맞추는 것 같아, 이렇게. 근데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We insist, do not leave your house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예, 이렇게 맞추는 것 같은데, 본드 같은 것도 사용해야 되고, 망치 같은 것도 뭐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시작은 어떻게 하냐? 아, 시작하는 게 여기 있네.
촉수예요, 촉수. 얘가 나야. 이 아저씨가 나예요, 이거. 보이시죠? 여기 촉수? 얘 머리, 머리 밑에 턱수염 같은 게 촉수 같이 나있고, 어, 그리고 손가락도 촉수로 돼 있는 것 같아. 이게 나야, 나. 크툴루야, 크툴루, 나. 귀여운 촉수 아저씨요, 촉수 아저씨. 그리고 이 손은 촉수 아저씨의 손. 어, 이거 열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건가 봐. 굴려. 됐다.
Tick tock goes the clock.
그리고 이제 이거를 조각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뭐니? 뭐 싸우라고. <laughs> 뭐야 이거? 오, 뭐야? <laughs> 우주로 나왔어. 아이, 그렇게 어려.
Alright, I hope you don't have travel sickness.
세상에.
Anyway, grab the matching planet piece to the one displayed as hologram and place it there.
아니, 이 사람들을 어떻게 맞춰 이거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 사 분 동안 그 시기에서 맞춰야 되는데 우주로 나가서 맞추네 이거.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근데. 아, 이거부터, 이거부터 딱 조각이 나오구나. 저게 어떤 거지? 저게 어딨지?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붙어, 뭔가 붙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건가? 이건가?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어, 이거야 이거. 어, 아닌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야. 어, 맞았어, 맞았어. 뿔, 본드, 본드, 본드. 본드. <laughs> 치워 이거. 갖다 치워 이거. 어, 됐어. 그리고 이번엔 이건가? 맞아, 이거. 한 번에 맞췄어. 아니, 아니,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맞나 이거 확실히. 맞아, 맞아. 그리고 망치 세 번, 망치 세 번. 야,
Meteorites, the reason you're here. Destroy them before they crash into the planet. By the way, I hope you like the view.
얘를 망치, 망치질 해야 돼, 망치질. 야, 진짜 패줘야 돼. 오, 뭐야 이것도. 어, 뭐였지?
Today we will do something refreshing.
이것도 하는 도중에 또 뭘 해야 되나 봐.
A business trip. Isn't it exciting?
하는 도중에 또 이렇게 해야 되나 봐.
But first read the instructions.
문로드? 테라리아의 그 보스요. 그 테라리아의 보스도 그 크툴루 신화에 약간 영향을 받아서 만든 게임이에요.
Tick tock goes the clock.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크툴루 신화의 영향을 받아서 만든 것 같아. 일단 짚어놔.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이거에서 이런 숙달이 됐죠 이미.
All right, I hope you don't have travel sickness. Anyway, grab the matching planet piece to the one displayed as hologram and meteorites, the reason you're here.
망치. 망치질이 좀 어렵다. 여러분, 촉수가 이렇게 다루기 어렵습니다.
Destroy them before you crash into the planet.
그 촉수 괴물 아저씨들, 그 여러분이 보시는 그 촉수 있잖아요.
By the way, I hope you like the view.
걔들이 그냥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야. 굉장히 힘들게 이렇게 꿈틀거리고 있-, 어? 웅석이 부딪혔나봐요.
Today we will do something refreshing, a business trip.
웅석이 부딪혔나봐요.
Isn't it exciting? But first read the instructions.
그 아저씨들이 그냥 이렇게 꾸물쩍꾸물쩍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열심히 움직이고 계신 분들이었어요.
Tick tock goes the clock.
나쁘, 나쁜 사람들이 아니야, 걔들이. 이게 잘 봐야 되겠다. 밖에 뭔 일이 나면은 내가 뭘 해야 되나 봐.
All right, I hope you don't have travel sickness.
아, 아니고 이거, 이거 같아.
Anyway, grab the matching planet piece to the one displayed as hologram and place it there.
망치 세 번. 망치.
Meteorites, the reason you're here. Destroy them before you crash into the planet.
아, 뭐야. 아, 이거 왼쪽에 이게 그 시기야. 이거 총이야, 이걸?
By the way, I hope you like the view.
뭐 총 같은 거 발사할 수 있네? 어, 됐어. 그리고 망치 아까 내가 어디다 버려놨니? 망치. 망치가 어딨나? 이거 올라간 거 아니?
Okay, from now just follow the instructions displayed on central screen and keep shooting at these meteorites.
망치로 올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Have fun.
들어서. 저 근데 공포 게임이 조회수가 안 나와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그 게임, 말씀하신 그 게임은, 어, 야, 웅석, 웅석, 웅석. 웅석이 오네. 웅석이 와. 웅석을 부셔줘야 되네. 이렇게. 그리고 사, 사 분 만에 만들어야 되고, 빨리 빨리 만들어야 돼. 본드, 본드. 오늘 저, 본드가 저기 갔다. 치워, 이거. 빨리 만들어야 된다. 이거, 이거 해요, 빨리 이거. 빨리, 빨리. 시간 타임 있어. 시간. 야, 치워, 이거, 이거. 치워버려, 이거. 이거, 이거, 이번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치워버려. 이거야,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주 할 일이 많네요, 촉수가. 씨. 이건가? 어, 이거네. 이 분 남았어. 아, 삼 분 남았어. 차근차근. 차근차근. 망치.
다른 선, 다른 이 촉수라 갖고 한 개밖에 없어, 촉수.
Today, K R L D's Chris Fox has the story.
About thirty members of the Treasury Department today spearheaded a rally outside of the Earl Cabell Federal Building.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요. 어, 네, 본드.
Gloria Franco of the union says if Congress doesn't pass a nineteen ninety-six appropriations bill, the federal government will shut
됐어. 그리고 치워버려, 이거. 이제 얼마, 두 개, 두 조각 남았어요, 이제. 이거 아닌가? 나 안 보여. 조각이 안 보이는데, 이제? 다음에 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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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두 번 눌려야 돼. 두 번 누르고 망치, 망치. 망치, 망치, 망치가 어딨냐면은, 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망치가 안 보여, 잘. 급하니까 망치가 안 보여. 차근차근. 아, 저 컵 때문에 <laughs> 빌어먹을 컵이 앞이 가로막고 있어. 아, 본드. 갖다 다 치우고 본드. 딱 들어, 본드. 아, 또! 본드 든 채로 눌려. 한 개 더 눌려야 되나? 많이 오네. 그 다음, 뭐 해야 돼? 아, 이거 붙여야지. 이제 얼마, 아, 이제 한 조각 남았어, 한 조각. 됐다. 이제 망치질만 하면 끝이야. 내가 망치를 아까 어디다 버려놨지? 내 망치. 내 망치. 본드고. 아이고, 정신없다, 이거. 숟가락이고. 또 눌려주고. 아, 망, 야, 망치 없어졌다. 내 망치 어디다 버려놨냐, 내가? 어, 여기 찾았다. <laughs> 에이씨. 됐어, 이제. 망치질 세 번 하면 돼. 아이고, 참, 웅석도 오고. 시간 얼마 안 남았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망치야, 좀 움직여봐. 한 번만 더 하면 돼. 어, 됐어, 됐어.
Now, you completed your task earlier, so you might take the rest of the day off.
끝났어, 끝났어.
What about the meteorites?
컵을 보니까 서브노티카의 커피가 생각난다고요?
Well, inhabitants of the planet you just built will produce energy for the beautiful planet.
아까부터 보였다고?
Don't worry about it.
왜 나만 안 보였을까요? 여기, 아, 여기 수, 아까 여기 숨어있지 않았어?
New word from the nation's top scientists on the zombie virus that
이렇게 뛰어서? 일단 뭐 깨긴 했으니까. 깨긴 했으니까.
information saying that the symptoms to watch for are Aggression, foaming from the mouth, motor skills.
<laughs> 나 저 그냥 무료 게임인 줄 알고 이 시작을 했는데 뭔가 되게 깨고 싶어져요.
Hostile, is to shoot them in the head.
이 길쭉하고 이 아름다운 촉수 손 가지고 별거 다 하네요. 음. 끝이야 이게? 아, 이게 어 레벨이 일하고 삼하고 육하고. 아, 데모 버전에서는 할 수, 이게 데모 버전이구나. 음. 아무튼 이렇게 촉수손 가지고 <laughs> 미션 같은 걸 깨는 게임이었죠. 더빙도 돼 있고 나름 할만하네요. 이게 데모 버전이면은 스팀에 올라와 있나 정식 버전이? 아직 정식 버전은 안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데모, 데모 버전을 잠시 해봤죠? <laughs> 오른쪽 머리만 보였어요. 어쩐지 잘 안 보이더라. <laughs> 게임이 괜찮, 굉장히 특이한 게임이네요.